막히고 출퇴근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디 가면은 뭐 교통 전쟁이잖아요. 그게 싫고 사실 공기도 안 좋고 어, 목장을 할 꿈으로 요 땅을 샀죠.
이거를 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세게 잡아.
엉성아, 아니야, 가지마.
빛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작업하기에 정말 좋아요.
어, 뭐 저쪽 공간으로 가면 뭐가 어떤 공간이에요?
내가 살찔 것 같아서 가끔씩 운동해요.
오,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원래 이- 이렇게 보고 네, 원래 저기 거울도 쓰긴 하는데 양쪽에 거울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서 운동해요 원래.
아, 거울에 비치는 거? 네. 아, 역시 남자들은 거울을 봐야 되잖아요. 어, 내가 보이나?
미신 관절하면 얼른 바늘 끼러 가면 그때 가서 끼주고.
그리고 우리가 맨날 태워다 주잖아.
<laughs> 응.
출퇴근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디 가면은 뭐 교통 전쟁이잖아요. 그게 싫고 사실 공기도 안 좋고 이유가 된다는 그, 그거고 나중에 귀농해서 살려고 요 산을 샀어요. 그 해에. 근데 저쪽이 집이 개발이 되다 보니까 뭐 막상 갈 데도 없고 그래서 그냥 무작정 요 사놓은 땅으로 그냥 왔죠.
여기 이제 산 삼만 평이 다 개인 사유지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큰 땅을 살 이유가 있었나요?
근데 그때도 이제 어, 목장을 할 꿈으로 요 땅을 샀죠.
어.
집을 지었어, 한 채 지 손으로 이제 사람 사가지고 벽돌 열흘만 싸고 그냥 뭐 밤낮으로 막 혼자 해가 집을.
네.
그리고 미장하는 것도 옆에 아저씨 하는 거 보고 배우고, 전부 남들 하는 거 보고 배워가 미장하고 뭐 집 짓고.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설계도 혼자 새벽 네 시까지 캐드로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하는 걸 보면 아, 저 사람이 진짜 서울대 건축공학과 나왔나? 혼자 상상할 정도로 뭐든지 보면 그냥 다 해요.
어, 남편분이라고 이렇게 자랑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진짜예요. 진짜인데 제 어떻게 보면 제가 로또, 로또를 맞은 거예요.
그러면은 어머님 입장에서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 이게 아드님이 평상시에 이렇게 손재주가 좀 좋아요?
클 때 몰랐지 이제. 나이가 들어 먹고 살라카 이제 자꾸 <laughs> 노력을 할게.
아니, 아버님, 사실 전문가한테 맡기면은 잘 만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하셨어요?
근데 제가 성격이 좀 꼼꼼하다 보니까 이제 선수도 하게 되고 또 제가 할, 할 수 있는 일이다 보니까 안 맡기고 그냥 혼자 하게 됐죠.
성에 가면 편지를 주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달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내 사랑. 잉.